자, 배관 연결부가 나왔고 누수가 있기는 한데 여기는 메인 누수 위치가 아닙니다. 과연 오늘 일찍 퇴근할 수 있을까요? 제주도 영어도시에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단지 메인 배관에 누수가 있어서 연락을 주셨는데 누수량은 월 500톤 정도라고 합니다. 정확한 누수량을 확인하려면 세대 계량기를 모두 잠그고 메인 계량기를 확인해야 합니다. 메인 계량기는 도로변에 있습니다. 단지 앞에 두 개의 상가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들도 메인 계량기에 물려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계량기를 잠그고 상가 수도를 틀어보았는데 아주 잘 나오네요. 단지 계량기와는 무관한 수도입니다. 누수량 한번 확인해 볼까요? 물 때문에 잘 보이지는 않는데 별침이 살금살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단지 시작점에 있는 세대에 압력계를 걸었습니다. 3.8kgf 정도의 수압이 나오네요. 누수탐지 가스를 투입하고 탐지를 시작합니다. 외부 누수 현장에서는 계량기와 가까운 곳에서 가스를 집어넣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렇게 하면 탐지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일단 청음 탐지를 먼저 시작했습니다. 계량기에서 단지 입구까지 청음을 해보았는데 별다른 누수음은 확인되지 않습니다. 입구부터 천천히 올라가며 청음을 계속 해봅니다. 청음 장비도 바꿔가며 들어봤습니다. 그렇게 누수음이 확인된 위치는 단지 중간쯤에 위치한 세대의 주차장입니다. 명확한 누수음이 확인되고요. 누수탐지 가스는 주차장에서 조금 떨어진 맨홀에서 감지됩니다. 가스가 오수관을 탔나 봅니다. 가스는 이동이 많으니 정확한 가스 위치를 확인해 보죠. 총 7군데 바닥에 구멍을 뚫었습니다. 이러면 가스가 어디서 나오는지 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하나씩 확인해 보죠. 맨홀 위쪽에선 가스가 확인됩니다. 다른 구멍들에서는 가스가 전혀 잡히지 않다가
약하게 오네.
주차장에서 다시 가스가 확인되네요. 차량 옆에서는 또 안 잡힙니다. 차량을 이동 주차시키고 주차장 굴착을 시작합니다. 일단은 수작업으로 진행합니다.
존나 깊은 거 아니야?
조금 넓게 파야 할 것 같네요.
사장님 전화 오면.
계속 소리를 들어서 방향을 확인해가며 굴착을 해야 합니다. 잘못하면 엄한 데만 파고 있을 수 있죠. 드디어 배관이 보입니다. PB 배관입니다. 누수음이 들리기는 하는데 500톤 소리는 아닙니다. 조금 더 파봐야 할 것 같습니다.
PE 배관에서 PB 배관으로 관이 바뀌었습니다. 연결부에 작은 누수가 있기는 한데 메인 누수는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로 가스가 마구 지나가는 소리가 들리네요. 이 지점 뒤로 누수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의심해 볼 수 있죠. 압력계를 걸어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이 배관에서 두 개의 세대가 물을 공급받고 있습니다. 골목길 도로를 따라 배관이 이동하다 좌우로 갈라지는 걸로 보이죠? 이 배관에 누수가 있는 것이 확실해서 가스 주입구를 이동해서 누수 탐지 가스를 투입한 후 탐지를 계속 진행했습니다. 배관 예상 경로를 따라서 청음 탐지를 이어갑니다. 아래쪽 세대로 향하는 배관에서는 별다른 누수음이 들리지 않네요. 위쪽 세대로 배관이 흘러갔을 걸로 예상되는 라인에서 누수음이 확인되었는데 조금 애매합니다. 바닥에서도 누수음이 확인되고 벽 쪽에서도 누수음이 확인됩니다. 위에서도 들리네요. 정원 바닥의 레벨이 도로보다 1m 정도 높습니다. 여기서 가스도 탐지되고 누수음도 들리네요. 장비가 들어올 수 없는 곳입니다. 수작업으로 해야 합니다. 2m 정도 파고 들어가니 드디어 물이 보이네요. 가스가 올라오는 소리도 확실히 들리죠? 인력으로 1.7m까지는 파보았는데 2m를 파기는 처음입니다.
안 나오는데? 아니, 나와. 아니, 잡아. 지금 안 돼.
날이 어두워졌습니다.
열어줄 테니까 이따가 그때 찍어.
아직 배관이 보이지는 않는데 조금만 더 파면 나오겠죠? 드디어, 드디어 PB 배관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옆구리가 쪽 하고 찢어졌네요. 배관 수선을 위해 주변 흙을 더 걷어냈습니다. 20mm PB 배관인데 왜 저리 터진 건지는 알 수가 없네요. 롤관을 펴서 작업한 것이 원인이 아닐까 추측만 해봅니다.
응?
배관 수선은 싱겁게 끝났죠. 앞선 과정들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모래로 배관을 덮고 되메우기를 시작합니다. 파놓은 흙이 너무 많아서 되메우기도 한참이 걸렸습니다. 어두우니까 초점도 잘 안 맞네요. 주차장의 최초 굴착 위치도 되메우기 합니다. 마감은 관리업체에서 하기로 했고요.
찾았네.
10시가 돼서야 현장을 나섭니다. 쇼츠도 막 시작했는데 구독자 증가에 도움이 좀 될까요?